내 거만 충전을 한다고 한다면 디자인 주식회사에서 수입해온 이 보조 배터리를 추천하고요. 여기 충전됐을 때 얼만큼 됐는지 용량이 나오고요. 그리고 가성비적으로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충전 속도는 2.1A 정도. 예, 여기 적혀져 있는 스펙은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. 일단은 둘 다 케이블이 있습니다. 일체형이고 만짜리로는 좀 해외여행 갔을 때 좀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. 촬영하는 핸드폰도 충전해야 되고 다른 사람들의 핸드폰도 충전해야 되고 좀 부족하더라고요. 그래서 2만짜리 보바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. 기내에는 반입이 가능한 제품들입니다. 고속 충전이 됩니다.